쏭&잭슨 유튜브는 꿀꿀잼!
쏭앤잭슨 유튜브는 꾸르꿀잼. 모두 함께 놀아봐요.
꿀꿀잼!
꾸르꿀잼. 자, 이번에는 내 연인이 T라서 갖고 있는 단점.
단점. 벌써 눈빛부터 약간 <laughs> 눈빛부터 약간 이렇게 쳐다본다.
약간 차가워졌어. 단점. 음,
눈빛부터. 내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일단 결정을 고수하는 방식이 이제 너무 강인해요.
음.
이제 T들이 약간 자기들의 그 논리와 그 어떤 그 이성적인 생각과 이런 가치관들이 되게 명확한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미 결정한 방식은 그냥 밀고 나갈 때가 많아요.
아, 어, 음, 음, 음,
운동을 1시간을 같이 하기로 했어.
음,
뭐 어떤 상황이 생겨가지고 50분밖에 못했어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한 50...
음. 되게 자기한테 유리하게 얘기한다.
<laughs> 왜 뭐?
그렇게 설명한다고?
어.
1시간인데 50분밖에 운동 안 했다. 반밖에 못 했지. 스트레칭만 했잖아.
아니야.
너 그런 식으로 <laughs> 얘기하지 마.
그러니까 <laughs> 이것도 웃긴 거야. 30분 스트레칭은 운동도 아니래. <laughs> 애초에 본인 기준에서 스트레칭은 운동도 아니라는 거야. 근데 나는 그 스트레칭 하면서 지금 막 뼈가 막 끊어지는 것 같고 막 온몸에 근육에 막 고통을 느끼면서 그 30분을 보냈는데, 아니 50분을 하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를 해도 <laughs>
어, 음, 음. 아니, 저기 이거 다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1시간 운동을 하기로 했는데 30분밖에 안 했잖아. <laughs> 왜 자꾸 왜곡하냐고.
아니, 아니, 예, 여기서 끊어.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띠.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면 그 기준에 맞춰야 되는데 그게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좀 약간 벅찰 때가 있어요.
응, 응, 응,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본인이 이제 맞다고 생각하면 상대방이 서운해해도 잘 못 바꿔요.
응, 응, 응,
딱 유일하게 거의 하나 서운해하는 건데, 술 마시러 친구들한테 이제 가면 제가 바라는 거는 아, 뭐 몇 시 정도엔 들어올 거다, 자리를 옮긴다고 하면 아, 지금 여기 어딘데 여기서 여기로 이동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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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술 먹고 사실 신나고 하다 보면 본인의 주량을 좀 조절 못할 수도 있잖아.
응,
그럼 내가 약간 데리러 가.
응. 난 T라고. 난 다 알아. 날 조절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
봐봐. 그러니까 자기 자기 나름의 이유가 다 있어.
<laughs> 어, 응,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또 내가 데려가야 될 수도 있고 또 주변 사람들이랑 연락을 하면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어디 가는지 뭐 몇 시 정도에 올 건지 그냥 이 정도는 알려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전화해주는 거 바라지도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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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톡으로 아, 어디서 어디로 이동 뭐 몇 시에 갈 거임 그냥 이 정도만 해주길 바라는 건데 이것도 안 해주니까 안 고쳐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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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기는 연락을 했대.
봐봐. 이것도 또 본인 입장이야. 제 입장에서 뭐냐면, 이렇게 자주 연락을 해줘야 된다고? 라는 걸 이미 알게 됐어. 그래서 저는 누구를 만나면 그 만난 사람한테만 집중을 하지, 업무적인 거라든 그런 거면 어쩔 수 없이 받지. 웬만해서는 저는 전화를 사실 받지도 않아요. 그건 잭슨도 인정하지.
그렇죠?
잭슨이랑 있으면 다른 사람 전화 나중에 이제 아, 뭐 데이트하고 있었어 라고 해서 나중에 연락을 원래 하기도 하는데 술자리여서 그런 게 아니야. 근데 이제 나는 그런 성향인데 그런 걸 전혀 하지 않고 살았던 사람이 그게 한 번에 바뀌진 않지. 근데 이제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노력하는 게 뭐, 아, 오늘 뭐 누구랑 뭐 몇 시에 만나는데 뭐 이태원 가, 뭐 이태원 어디 가서 뭐 할 거야 라고 얘기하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이동해서 그거는 사실 제가 아직 습관이 안 돼 있어서 깜빡할 때가 있어요. 그거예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네.
알겠어요.
근데 물어보면 바로 얘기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5년째 얘기를 해도 계속 저한테 이렇게 혼내듯이 이야기하기 때문에 저도 얘기하지 않아요.
어, 어, 음.
그냥 이런 부분이 있다고요.
그래서 물어보면 그땐 얘기해 주잖아요.
연락이 안 된다고요. 연락이 안 된다고요.
물어보면 그때서도 아, 어디야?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네, 그렇대요.
네. 네.
<laughs> 여러분 그렇대요. 제가 넘어가야죠 뭐. 네, 그렇대요.
어, 제가 생각하는 인팁. 남자친구가 T라서 단점도 두 가지인데, 하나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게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팩폭이 가끔은 상처가 될 때가 있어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보통 저는 이렇게 상처받는 스타일이 아닌데 처음 이제 연애를 하고 무슨 요리인지 모르겠는데 뭐 국물 요리야. 요리를 잘 못하고 있던 요리 초보 시절에 남자친구를 위해서 진짜 힘들게 요리를 했어요. 근데 또 기대치가 있었어. 내가 이런 요리를 해주면 남자친구가 이렇게 해줘야 된다라는 또 저만의 어떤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잭슨이 딱 먹고 바로 맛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땐 진짜 상처였어.
근데 저도 사실 생각을 많이 했죠.
어, 어,
그렇게 얘기하면 상처받을 거라고 생각을 물론 했지만 근데 거기서 맛있다고 얘기를 발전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T는 자기 개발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서 멈추게 하고 싶지 않았어.
음, 음. 그래?
그리고 어느 정도 참고 먹을 수 있을 만한 정도였으면은 그래도 참고 먹었을 것도 있는데 그거는 진짜 너무 너무 아니었어서.
아, 그래? 어. 그 정도는 아니었어? 어.
근데 내가 거기서 맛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정말 그런 정도 수준인데 착각에 빠져날까봐 차마.
음, 음, 어, 아,
그러니까 나한테만 그 요리를 해주면 괜찮아.
음, 음,
근데 그걸 남한테 해줄 수도 있잖아. 솔직히 그거는 솔직히 망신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걱정이 됐구나.
나는 그것까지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맛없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그게 상처가 될 거라 나도 알고 있었지.
음,
근데 일부러 얘기한 거예요.
음, 그리고 인팁의 단점은 <laughs> T!
<laughs> T의 단점.
단점은 저희가 같은 T긴 하지만 저는 NTJ니까 외향형 사고고 잭슨 인팁은 내향형 사고거든요. 근데 되게 제가 생각했을 땐 되게 논리적이고 막 진짜 센세이션하고 되게 좋은 아이디어라든지 어떤 해결책이라든지 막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은데 그거를 다른 사람이나 세상에 구현해 하려고 하지 않아. 굉장히 시니컬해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아, 뭐 세상에 뭐 이런 이런 게 되게 문제인 것 같고 다른 사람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면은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뭐 난 이렇게 생각해라고 하면은 잭슨은 되게 항상 사람은 바뀌지 않아. 내가 나를 바꾸지도 못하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꾼다고? 다 답은 정해져 있고 뭐 내가 그렇게 말을 해봤자 세상은 바뀌지 않을 건데 왜 거기에 에너지를 쏟아야 돼? 왜 거기에 내 시간을 쏟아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게 좀 안타까워요. 너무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은데 왜 그거를 세상에 구현해 내려고 하지 않을까.
이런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좀 있고 안 바뀔 거야 라고 생각하지. 우리도 심지어는 자기 개발하는 것도 좋아하고 누가 팩폭하면은 오히려 그걸 되게 그래 내가 한번 변해보자라고 우리도 심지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왜 다른 사람은 그러지 않을 거라고 미리 짐작을 하는지 조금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세상에 뭔가 영향을 끼치겠다. 엔티제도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세상에 나의 이상을 실현시키겠다.
맞아. 맞아, 맞아.
조금 그런 에너지를 가졌으면 좋겠다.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근데 이제 그냥 제 입장 변호하자면 그 노력을 할 거면 남을 바꿀 시간에 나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든가 차라리 뭐 좀 쉬던가, 이게 나한테 좀 집중해서 시간을 쏟고 에너지를 쏟고 싶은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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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러분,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고 했습니다.
네.
나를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자신을 잘 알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정도 가꾸어졌다. 이 어떤 시스템이나 이 논리에서는 그래도 이 정도면 가꾸어졌다라는 거를 누구보다 객관적으로 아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수신
제가를 했으니.
제가도 해야 되고 치국으로 가야죠. 치국으로 가자는 거죠. <laughs>
<laughs> 알겠어요.
수신도 하고 있고 제가도 서로 하고 있으니까 치국으로 가서 평천하를 하자.
알겠어요. 네. <laughs> 뭐 정치 계획 있으세요?
<laughs> 가지고도 아니 꼭 정치, 우리의 모든 삶이 다 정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T 단점의 총평을 한번 해볼게요.
감정에 그래도 좀 뭔가 보들보들한 느낌은 조금 적은 건 있어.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
맞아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